안녕하세요. 모둠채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구 일 이번 영상에서는 루시드 두려움에 기대어 라는 Seeking Alpha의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기사가 작성된 날은 일월 이십팔 일입니다. 기사에서 두려움, fear이라고 한 이유는 현재 이렇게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이죠. 자, 요약입니다. 루시드 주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가격이 오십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하락 이후 루시드의 valuation 매력이 훨씬 높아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배송 증가 및 이천이십삼 년의 국제적 확장은 적절한 시기에 루시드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 특히 기술주 분야에서 두려움이 그동안의 기술주에 대한 활기를 덮어버렸습니다. 이런 매도세의 피해자 중 하나가 최근 첫 차를 선보인 혁신적인 전기차 스타트업 루시드 그룹입니다. 루시드는 목요일에 주가가 십사 퍼센트 하락했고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삼십 달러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이 기자는 시장을 사로잡은 공포를 이용해서 루시드를 다시 사들이고 있습니다. 루시드, 몇몇 긍정적인 발표 후 건강한 조정. 루시드 주가는 지난 두 달 동안 오십육 퍼센트 하락을 겪었고 최고의 일 회 충전 주행 거리를 자랑하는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인 루시드 에어는 현재 과매도 상태입니다. 루시드 최근의 상승세는 많은 긍정적인 회사 발표로 이루어졌습니다. 루시드 에어 세단이 이피에이로부터 공식적으로 받은 오백이십 마일 등급은 경쟁 차종을 압도했으며 현재 시장에서 구할 수 있는 다른 전기차의 주행 범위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루시드는 작년 시월에 자사의 첫 번째 생산 자동차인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을 첫 고객에게 인도했습니다. 십일월에 루시드 에어는 이천이십이 년 모터트렌드 올해의 차 상을 받았습니다. 십이월에는 루시드 시가총액 상승으로 인해 루시드 주식이 나스닥 백 주가지수에 추가되었습니다. 강화된 대차 대조표, 국제적 확장, 그리고 생산량 증가. 루시드는 이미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에 예상되는 생산 및 배송 증가에 따른 자금을 전액 조달했습니다. 루시드는 작년 구월 말에 현금 cash 사십팔억 달러를 확보했지만, 자, 밑에 보시면 cash 사십팔억 달러, 사 분기에는 이십억 달러의 전환 가능 선순위 채권을 발행함으로써 자금을 추가했습니다. 자, 밑에 사십팔억 달러의 전환 가능 선순위 채권.
이 자금은 루시드가 향후 이십사 개월 안에 생산과 납품을 완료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루시드는 분기 말까지 육십억 달러의 현금을 사용할 수 있어서 전기차 업계에서 최고로 자금이 원활하며 대차 대조표 상태가 좋습니다. 사업부 유통 측면에서 루시드는 미국 전역에 새로운 스튜디오를 오픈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캘리포니아의 뉴포트 비치에 새로운 스튜디오를 설립한 것이고, 거기에서 고객들이 루시드 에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루시드가 직접 고객에게 다가가는 이러한 유통 채널은 테슬라를 본뜬 것인데, 올해 미국 전역에 새로운 스튜디오와 서비스 센터를 열 예정입니다. 스튜디오에서 소비자는 브랜드를 직접 경험하고 사케이 가상현실 기기를 제공하여 구매자에게 구성 옵션을 안내합니다. 그러나 앞으로 루시드는 미국 전기차 시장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을 것입니다. 루시드는 국제적으로 확장을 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중국 전기차 시장에 진출할 계획입니다. 중국이 세계에서 전기차 도입률이 가장 높은 것은 중국이 배기가스 제로 승용차의 구매를 크게 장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중국 전체 신규 차량 판매의 이십 퍼센트를 전기차로 채울 야심찬 목표를 세웠습니다. 중국에서는 그동안 황사 같은 것들이 너무 심해서 시민들이 불편을 겪었기 때문에, 어, 이런 목표를 세워서 가야 하죠. 자, 다음 전기차 자동차 스타트업에 다시 투자합니다. 이 기자는 루시드 가치를 고려하여 이천이십일 년 시월 말에 루시드 주식을 매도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기자가 다시 루시드를 사들이는 이유는 양적 긴축이나 금리 인상과 같은 다른 이유로 주가가 과매도 되었고, 그렇지만 루시드 상업적 성장성은 높기 때문에 현재가 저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루시드는 연간 삼만 사천 대의 전기차를 제조할 수 있으며 연간 수익 잠재력은 이십사억 달러입니다. 루시드 시가총액은 사백팔십억 달러이며 피에스 비율이 이천이십삼 년 회계연도의 이십 배입니다. 순수 전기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루시드가 강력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전기차 산업 평균보다 높은 피에스 비율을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루시드 위험.
루시드는 전기차 스타트업으로 회사의 운영과 규모는 포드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루시드는 루시드 에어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지만 제조 능력을 높이고 양산 단계로 성장하려고 함에 따라 자재 수급 일정과 실행 위험이 있습니다. 생산과 배송 지연은 루시드 주식이 시장에서 어떻게 인식되는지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차량 인도 관련 생산 차질과 지연은 루시드의 주식 전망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자의 마지막 생각. 저는 지금이 루시드를 다시 생각해 볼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시월 말에, 작년 시월 말에 상승하는 시점에서 조금 일찍 매도했었는데 현재 다시 매수할까 마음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루시드 주식이 전고점 대비 오십육 퍼센트 하락한 과매도 상태에 있으며 작년 십일월에 비해 가치평가가 훨씬 더 타당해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예상되는 인도량 증가와 이천이십삼 년도에 새로운 시장으로의 확장은 루시드 주가를 다시 한번 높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기사가 끝났고요. 그러면 이제는, 어, 이 기자의 생각이 맞는가, 과연 루시드를 현재 사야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현재 루시드 차트를 보면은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있는데 지금 이 세 가지는 역배열 상태입니다. 역배열은 하락을 한다는 뜻이죠. 특히 이 이십일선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물이 계속 흘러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완전한 저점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고, 거래량도 보면은 지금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루시드에 대한 매력도가 낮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덜 관심을 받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 값을 보겠습니다. 현재는 여기 이십일 점 공이로 되어 있는데 지금 매수하는 시점은 삼십을 넘어가는 순간, 근데 지금 아, 이 정도가 아니고 한 이 정도가 되겠네요. 내려가고 있으니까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구간을 포착해서 삼십으로 위로 올라갈 때를 잡아야 되는데 현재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에스아이를 볼 때도 어, 아직은 매수할 순간은 아니다. 추가 하락이 예상된다고 볼 수 있네요. 네, 그리고 엠에이씨디와 oscillator, 그다음에 stochastic을 보면은 이렇게 하락 진동으로 전부 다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목균형표를 보면은 자, 음운, 그 다음에 기준선도 하락하고 있어서 약세 국면으로 판단. 자, 그물 차트도 밑으로 하락하고 있으므로 약세로 보고, 매물대를 보면은 매물대를 지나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추가 하락이 예상된다고 볼 수 있네요. 자, 그리고 나스닥 차트를 보면은 현재 이렇게 하락 추세를 이어가다가 지금 잠시 멈춰 있는데, 이 구간처럼 멈췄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갈지 아니면 멈췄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지 모르고 있으므로 어, 총체적으로 보면은 아직 바닥은 안 온 것 같다. 자, 그래서 어, 전에 제가 이 루시드가 앞으로 이 하락세를 딛고 분명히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하신다면 이 차트를 사용을 해서 어, 말뚝박기, 즉 뭐 한 주 사든지 두 주 사든지 자금 여력되는 한에서 이렇게 하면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벌써 이십칠 점 일오니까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어요. 그렇다면, 어, 이 기자처럼 앞으로 더 오를 것이다, 성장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이런 차트를 쭉 만드셔서 뭐 이십오, 이십, 뭐 십구 뭐 이렇게 해서 뭐 한 주씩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하는 방법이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Seeking Alpha의 루시드 두려움에 기대어 라는 기사를 읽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